고속철도 이용이 불편했던 충남 서해안 지역에 새 고속철도가 놓입니다. 정부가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네, 보도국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김단비 기자, 충남에도 KTX 시대가 열리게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토교통부가 22일 발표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서해선과 경부고속철도 연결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이 사업은 서해선 복선전철과 경부고속철도 평택과 화성 6.7km 구간을 연결하는 사업인데요. 이렇게 되면 기존 장항선은 물론 신설하는 서해선 모두 고속열차로 서울과 연결됩니다. 예상 사업 기간은 올해부터 2028년까지입니다.
네, 그러면 서울까지의 이동 시간 얼마나 단축되는 겁니까?
네, 충남 서해안 지역은 서울과 거리가 멀지 않은데도 교통 여건이 좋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기존 서울에서 홍성까지 2시간 21분이 소요됐는데요. 서해선 서울 직결로 서울과 홍성 45분 시대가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서울에서 보령은 1시간, 서천까지는 1시간 10분이 예상돼 충남 서해안 지역이 수도권과 1시간 생활권으로 연결됩니다.
네, 충청산업문화철도, 일명 보령선을 포함한 일부 사업은 추가 검토 사업에 포함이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충남도가 신규 사업으로 신청한 사업 가운데 4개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세종시 조치원에서 청양을 지나 보령을 잇는 충청산업문화철도와 내포 태안을 지나는 서해안 내포철도는 추가 검토 사업에 반영됐는데요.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와 석문산단 인입철도를 대산항까지 잇는 노선도 추가 검토 사업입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오는 6월 최종 확정됩니다.
네, 이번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발표로 인해서 예산 삽교역사 신설에 대한 지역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 거죠?
네, 예산군은 서해안 내포철도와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가 추가 검토 사업에 반영되면서 서해선 삽교역사 신설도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두 국가 철도망 모두 예산군을 통과하는 노선인데요. 예산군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삽교역사 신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양승조 지사도 삽교역사 신설과 관련 도가 일부 부담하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관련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김단비 기자였습니다.